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오늘도 조팀장이 이렇게 우리 고객님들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나 너무나 좋습니다. 어, 요즘 조팀장이 에스유브이 차량에 조금 예, 소홀했죠. 고객님들께서 세단반 차량이냐, 에스유브이 좀 제발 좀 소개 좀 해줘라. 에스유브이 한 대 오늘 소개를 해드릴게요. 뭐 보시는 것처럼 예, 더뉴 쏘렌토입니다. 더뉴 쏘렌토. 그런데 야, 또 조팀장은 또 어설픈 차량은 좀 소개 안 해드리잖아요. 이 차량도 특별합니다. 예, 아주 특별한 에스유브이 차량이니까 우리 고객님들 조팀장 믿으시고 오늘 이 차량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 차량의 등급은요, 더뉴 쏘렌토 이륜 차량이에요. 이륜 마스터 등급의 차량입니다. 마스터. 어, 조금 뭔가 등급에서 좀 풍기는 냄새가 아, 뭔가 좀 센 놈인 것 같다, 그런 느낌이 딱 드시죠? 예, 마스터 등급 옵션 아주 많은 예, 그런 차량이고요. 거기다가 또 추가 옵션 두 군데가, 아, 두 가지가, 두 군데가 아니라 두 가지가 더 추가가 들어갔습니다. 어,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등록된 이천십구 년형의 모델이고요. 예, 황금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 예, 그리고 요즘에 고객님들 너무나 좋아하시는 바디 색상인 다크 그레이 바디 색상 가지고 있고요. 주행거리는 예, 제가 실내 가서 그냥 계기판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계기판 보여드리는 게 뭐 가장 정확하죠. 그죠? 예. 뭐 이 차량 다시 말씀드리지만 기대하셔도 좋으실 만큼 예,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일단 뭐 바디 보시면은 아주 깨끗해요. 예, 뭐 본넷도 너무나 깨끗하고 마스터 등급의 차량, 예, full 엘이디 헤드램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들 아주 좋아하시는 사구 엘이디 안개등도 자리를 하고 있고요. 차 아주 깨끗하죠. 아, 정말 깨끗합니다. 에스유브이 이렇게 깨끗하기 쉽지 않거든요. 예, 아주 깨끗합니다. 보시면 크로밀, 크로밀도 너무나 깨끗하죠. 예, 타이어 트레드도 엄청 많, 엄청 많이 남았어요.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예, 아주 넉넉히 남아 있고요. 아, 뭐 옆쪽도 보시면은 단차도 전혀 없고 너무나 깨끗해요. 뒷바퀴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또 이 차량 전동 트렁크, 쏘렌토에서 전동 트렁크 무시 못하는 옵션이잖아요. 예, 전동 트렁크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안쪽 공간, 트렁크 공간 너무 넓죠. 예, 캠핑 좋아하시고 뭐 또 짐 많이 실으셔야 되는 고객님들한테는 어, 너무나 예, 아주 훌륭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옆쪽도 볼까요? 조수석 쪽? 예, 조수석 쪽. 예. 자, 요거 요거 보여드릴게요. 요거 보시면은 도어 scuff 조명 들어옵니다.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예, 프리미엄 팩이 추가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스텐, 예, 도어 scuff에 조명이 들어와 있습니다. 아주 이쁘죠? 그리고 안쪽 보시면은 예, 프리미엄 팩에는 보시는 것처럼 다이아몬드 퀄팅 가죽 시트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쏘렌토, 예, 쏘렌토 글자가 자수로, 예, 자수로 새겨져 있습니다. 아주 이쁘죠? 시트가 너무 이뻐요. 와, 아, 저, 저는 에스유브이에서 저런 시트, 예, 처음 봤습니다. 예, 아주 이뻐요. 앞바퀴 휠도, 예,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죠? 예. 뭐 이 차량 지금 뭐 보시는 것처럼 외관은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예, 너무 깨끗하고, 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음. 뭐 이 차량 지금 외관 옵션도 지금 보신 것처럼 많잖아요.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셔갖고 실내 옵션 그리고 실내 내장재 상태 함께 살펴볼게요. 자, 실내 들어가기 전에 크래쉬 패드 좀 먼저 볼게요. 보시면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가 있죠. 예, 프리미엄 팩에 함께 적용이 되어 있는, 묶여 있는 옵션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차선 이탈 경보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일단 등급이 마스터 등급 옵션 아주 높잖아요. 예, 차선 이탈 경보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다는 거. 조금 전에 보신 전동 트렁크, 도어 트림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 옵션 진짜 많죠. 예. 또 놀랄 만한 옵션을 또 알려드릴게요. 계기판 보시면은요, 예, 슈퍼비전. 이 차량은 하이테크 업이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아주 이쁜 슈퍼비전 계기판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은 에스유브이에서 보시기 어려운 옵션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하이테크 업에 함께 묶여져 있습니다. 이런 옵션 들어간 에스유브이 보시기 상당히 어려우실 거예요. 예, 보시는 것처럼 에이치유디 그리고 슈퍼비전. 이 차량의 주행거리, 예, 보시는 것처럼 구만 육천삼백육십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쏘렌토 같은 경우는 예, 제조사 기아에서 오 년 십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보증해드리죠. 예, 많이는 아닌데 어쨌든 이 차량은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안심하시고 예, 차량을 선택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핸들 오른쪽 보시면은요, 또 한 가지 smart cruise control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에스유브이에서 이것도 보시기가 어려운 옵션입니다. 많지 않아요. 에스유브이의 smart cruise control, 야, 진짜로 귀한 옵션입니다. 귀한 옵션. 그리고 paddle shift, paddle shift까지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뭐 눈길에서 예, 엔진 브레이크 거시기 아주 좋으시겠죠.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은 정품 내비게이션, 예, 그리고 후방 카메라, 예, 후방 카메라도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아래쪽 보시면 이제 뭐 프로토 공조기 당연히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프리미엄 팩에는 예, 보시는 것처럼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고객님들 요즘에 스마트폰 충전하시기 아, 조금 이게 선 갖고 다니시고 충전기 따로 갖고 다니시고 어려우시잖아요. 예, 그냥 얹어만 놓으시면은 그냥 충전이 되니까 아주 편리하게 쓰실 수 있어요. 그리고 또 기어박스 아래쪽 보시면은 전자 파킹, 예, 전자 파킹 오토 홀드 함께 자리를 하고 있고요. 상단 보시면 유보 기능 들어가 있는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예, 유보 회원 가입하셔서 우리 고객님들 또 편리하게 차량 컨트롤 하시면 좋으시겠죠. 앞쪽 옵션 너무 많아요. 아, 이 조팀장이 숨찹니다. 이 옵션 설명하다 숨 넘어갈 것 같아요. 옵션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저하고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뒤쪽으로 왔습니다. 시트 다시 보여드릴까요? 시트 아주 이뻐요. 예, 일반 이 쏘렌토하고는 느낌이 전혀 다릅니다. 어, 세단의 느낌입니다. 세단의 느낌. 그리고 시트 훼손도 전혀 없고 상태도 너무나 좋습니다. 와, 시트 제가 본 에스유브이 중에 시트 상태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너무나 좋아요. 그리고 조수석 walk-in 버튼도 있어요. 예. 뒷좌석에서 예, 앞에 조수석 컨트롤 하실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큰 장점이 되겠죠. 그리고 legroom도 이 정도면 넓습니다. 예, 이 정도면 뭐 크게 불편하다 하시다고 하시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도어 트림 보시면은 뒷좌석 열선 시트, 뒷좌석 열선 시트도 자리하고 있으니까 겨울에는 따뜻하게 가족분들이 함께 이동하시면 좋겠죠. 조금 전에 설명드린 드린, 예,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예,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까지 자리하고 있으니까 간단한, 예, 전자제품 사용하실 때는 편리하게 쓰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어떠셨어요? 와, 이 차량 아깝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꼭 오셔갖고 저하고 함께 시승하시고 선택까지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우리 고객님들 조 팀장과 함께 살펴보신 옵션 끝판왕의 에스유브이, 예, 더뉴쏘렌토 마스터 등급의 차량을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안 그래도 옵션 많은데 그것도 모자라서 두 가지의 추가 옵션. 이제 가격 공개해드려야죠. 예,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이 차량 이천오백구십만 원에 고객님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이 정도로 옵션 많은 쏘렌토 찾기 어려우실 겁니다. 예. 차량의 자세한 스펙 이쪽 왼쪽 보시면은 지금 자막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우리 고객님들 구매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차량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예, 여기 상단 보시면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고객님들 궁금하신 점, 또 시승 약속, 예, 전부 다 문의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멀리 계신 고객님은, 예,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비대면 홈 서비스로 고객님 댁 앞까지 예, 탁송거래 해드리니 탁송으로 예, 배송해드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예, 저한테 문의하십시오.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중고차 상담하면은 걱정 많으시죠? 허위 매물, 침수 차량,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아니냐라고 문의하시는데 관임계약서에 법적 보증 해드립니다. 조팀장 믿으시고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차량 선택하십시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좋은 차량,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차량 빨리 선점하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필수입니다. 잊지 마시고 꼭 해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